네, 안녕하세요. 갱생티비의 갱생입니다. 이번에 할 다이어트는 바로 동안의 끝판왕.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연기면 연기, 나도 여자랍니다 그대 곁에, 노래면 노래, 만능 엔터테인먼트 장나라 누님이 하셨던 우유 다이어트입니다. 장나라 누님은 하루에 저지방 우유를 오백에서 팔백 밀리리터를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일주일 동안 저지방 우유를 먹는다면 어떤 변화가 있을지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인바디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체중 칠십구 점 칠 킬로그램, 체지방은 이십삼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 우유는 다양한 필수 영양소들을 포함하고 있어서 건강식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도에 서울대 의대 예방의학과 강대희 교수님과 중앙대 식품영양학과 신상학 교수님이 함께한 공동연구에 의하면 매일 일정량의 우유를 마시면 비만, 고지혈증 등 대사증후군의 위험을 줄일 수 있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연구 결과에서는 일반 식단에다가 우유를 한 잔, 두 잔 챙겨 먹는 건데요. 저는 장나라 누님의 우유 다이어트를 할 거기 때문에 하루에 일 리터의 저지방 우유를 배고플 때마다 시간에 상관없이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우유에 많은 영양소들이 있지만 부족할 것 같아서 멀티비타민을 하나씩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일 일차 우유랑 멀티비타민, 물단식보다는 할만하겠죠? 내일 뵐게요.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오 분이고요. 오늘은 개인적으로 일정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우유를 준비해갖고 왔거든요. 요거 먹고 일정 보고 와서 저녁에 몸무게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과연 몇 킬로일까요? 칠십칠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생계활동을 끝내고 이제 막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학생들 먹고 남은 햄버거를 담당자님이 챙겨주셨어요. 너무 먹고 싶은데 햄버거 바로 먹어야 맛있는 거 아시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해동해서 먹으면은 다 녹아가지고, 그래도 햄버거는 녹든 안 녹든 다 맛있습니다. 냉동실에 넣어놓을게요. 요거는 봉인 이 일차여가지고 정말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아, 그냥 내일 다시 촬영하는 걸로 하고 햄버거를 오늘 먹을까 했는데 어제 다이어트 시작한 게 너무 아까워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비타민 하나에다가 우유 마실게요. 냄새만이라도 맡아야겠어요. 냄새 맡는 건 살 안 찌잖아요. 그죠? 우유 한 모금 마시고 햄버거 먹는 기분이 나요. 거짓말입니다. 요거는 냉동실에 잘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육 일 뒤에 보자. 좀만 쉬고 있어. 몇 킬로냐? 칠십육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삼 일차 마지막 우유랑 멀티비타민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우유부터.
음, 고소해. 지난번에 했었던 물단식 칠 일 같은 경우에는 포만감이 좀 많이 없었거든요. 우유는 배고플 때마다 조금씩 마시면은 포만감이 괜찮은 것 같거든요. 물만 먹었을 때보다 조금 낫기는 한데 늦은 시간에 먹는 영상을 보거나 음식 사진을 보면은 그 음식들이 상상이 가니까 아는 맛이잖아요. 배가 좀 고파지더라고요. 우유 다이어트 할 때도 음식 관련 영상이나 사진 같은 거를 피해 주셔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막잔이랑 멀티비타민 먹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늘은 칠십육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사십칠 분이고요. 삼 일치를 다 먹었기 때문에 마지막 사 일치 먹을 것도 추가로 구매해 왔습니다. 역시 시작이 반이잖아요. 사 일만 견디면 장나라 누님 다이어트, 우유 다이어트가 끝나거든요. 잘 견뎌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예전에 계란 다이어트, 물단식, 두부 다이어트 할 때 앞에다 이렇게 또 컬렉션을 했는데 이번 우유 다이어트에서도 컬렉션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이 우유로 잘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아까워. 너무 맛있어요. 우유가 은근 포만감이 있어가지고 괜찮습니다. 오늘은 칠십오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오 일차 마지막 우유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한 가지 좀 느낀 게 있거든요. 예전에 했었던 원푸드 다이어트 있잖아요. 보통 한 삼 일차나 오 일차 됐을 때 엄청 물리거나 그랬거든요. 근데 신기한 거는 우유만 지금 오 일째 먹고 있잖아요. 생각해보니까 물리지가 않더라고요. 어떤 이유에선진 모르겠지만은 뭐 물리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허, 신기하죠? 우유가 평소에 즐겨 먹어서 그런지 괜찮은 것 같거든요. 음. 아, 너무 고소해요. 음, 이제 이틀만 마시면 되거든요. 물리지가 않으니까 수월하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뾰로롱! 오늘은 몇 킬로일까요? 칠십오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오늘이 초복날이거든요. 특별하게 준비한 게 있습니다. 복날에는 영양가 있는 음식들을 먹어서 몸보신을 해야 무더위를 잘 이겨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특별하게 뽀얀 국물이 우러나는 삼계탕을 준비해왔습니다. 마음이 선한 분들은 보이실 텐데 여기 삼계탕이 아주 맛있게 익었잖아요. 요걸로 몸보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양가 있는 삼계탕이 있다고 상상을 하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행인 거는 색깔이 비슷해서 삼계탕 먹는 느낌을 상상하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뽀얀 삼계탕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어, 맛있네요. 예. 삼계탕 먹는데 깍두기가 빠질 수 없잖아요. 멀티 깍두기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멀티 깍두기. 죄, 죄송합니다. 아, 국물이 아주 진국이네요. 요 안에 삼계탕을 미리 건져놔야 될 것 같거든요. 옆에다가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자꾸자꾸 현타 오네. 뚝배기는 들고 먹어야 또 제맛이잖아요. 국물이 좀 식었기 때문에 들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뚝배기.
아, 와, 땀나는 거 보세요. 야, 오늘 몸보신 제대로 한다. 이쪽에 건져놓은 닭고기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닭고기는 손으로 먹어야 또 제맛이겠죠? 닭다리가 아주 토실토실한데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만! 음. 오늘은 몇 킬로일까요? 칠십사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마지막 칠 일차입니다. 일 일차부터 육 일차까지 완성을 했고요. 마지막 칠 일차까지 다 마시면은 우유 다이어트 컬렉션이 끝납니다. 예! 멀티 깍두기 하나 먹도록 할게요. 아, 마지막 우유까지 맛있게 먹었고요. 내일은 인바디를 측정하는 날입니다. 감량은 잘 됐었는데 체지방이나 근육량 이런 것들은 또 어떻게 변했는지 정확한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드디어 장나라 누님이 하셨던 저지방 우유 다이어트가 끝났습니다.
야호!
일주일 동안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인바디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체중 칠십사 점 일 킬로그램, 체지방은 이십이 킬로그램입니다. 일주일 동안 총 오 점 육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습니다. 예헤이! 일반인인 저 혼자만의 실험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수분이 삼 리터가 빠지면서 근손실이 많이 난 것 같고요. 무엇보다 놀라운 거는 운동 없이 저지방 우유만 마셨는데 체지방이 무려 일 점 육 킬로그램이나 감량이 됐습니다. 오호. 이번 우유 다이어트를 하면서 느낀 점이 많은데요. 우선 장점은 배고플 때마다 시간에 상관없이 냉장고를 열어가지고 우유를 한 모금씩 마시다 보니까 배고픔을 버티는데 나쁘지 않았고요. 예전에 했던 토마토 다이어트나 두부 다이어트 할 때처럼 하나의 음식만 먹는 one food 다이어트 방식인데요. 전에 했던 토마토나 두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물려가지고 힘듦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요. 우유 다이어트는 신기할 정도로 물리지가 않아가지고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이 우유에 대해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얘기가 많은데요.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과하게 먹는 거는 건강에 안 좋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뭐든지 적당히 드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우유에는 많은 영양소들이 있지만은 철분이라든지 부족한 영양소들이 있어서 꼭 멀티 깍두기를 <laughs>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당불내증이 있으셔서 우유를 못 드시는 분들은 아몬드 음료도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세요. 다음에는 아몬드 브리즈만 마셔볼까? 우리 구독자님, 지나친 다이어트는 건강에 해로운 거 알고 계시죠? 제일 좋은 다이어트는 적당히 건강하게 먹고 운동을 해주는 게 최고입니다. 이번 다이어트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 아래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다음 컨텐츠는 이렇게 일주일 동안 우유 다이어트를 하다가 일반식으로 돌아가면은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one day 요요 실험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역시 우유는 저지방보다는 일반 우유에다가 빵이지. 음!